담벼락을 지금 쳤는데 닭 이제 다시 가둬야 돼. 여기 와서 벼를 쪼아 먹고 앉아. 지금 닭 한 마리 절로 도망가서 너는 오늘 죽은 날이여. 아, 우리 개 씨, 오늘 저게 풀면 닭몰이 잘해. 어쩔 수 없다. 저 닭은 잡아서 한 마리 갖다 드려야 되겠다. 씨. 일로 와. 어쩔 수 없다. 닭 새끼가 여기에 가출했거든. 잡어. 이쪽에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이 닭 새끼가 이 안으로 숨어서 한 마리가. 어쩔 수 없다. 살 기회를 갖다가 놓쳐서 이 닭 한 마리를 내가 잡는데 담벼락을 내려놨는데도 안 들어가. 계속 도망다녀. 너는 하여간 잡히면은 내가 요 속에 한 마리가 숨어 있는데. 야, 씨. 어쩔 수 없다. 노래도 안 잡히면 다른 거라도 하나 잡아서 갖다 드려야지. 아, 이 콤바인으로 차라리 벼를 벼줘야 되겠구나. 아이씨, 저놈의 닭 때문에 일거리를 만들었네. 씨. 아, 한 박자 늦었어, 한 박자. 오늘 쉬더라고. 그물망을, 씨. 이런 못된 놈들을 왔나. 1년을 가꾼 벼를. 야, 이거 얌전히 숨어 있네요. 어? 이거 얌전히 숨어 있네요, 이거 지금. 야, 씨. 요놈 닭을 그냥 잡히기만 해봐라, 씨.
뭐 닭 이게 어디를 한계점을 벗어났어. 이런 애써 지은 벼를 따먹고 있어? 아, 어머니하고 시골집 가서 할 게 있는데 와보니까 이런 어머, 또 나왔어. 아이고, 이 개 어디 갔어 지금? 이런 미련한, 지금 개가 나와 있는데. 아, 그래. 어머, 이거 안 들어가고 이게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 이것들이.
땡기면은 목에 남은 게 없어.
야, 요게 엄마 그쪽에서 좀 살짝만 몰아줘. 이게 여기를 안 들어가. 지금 닭 한 마리 저쪽으로 들어간대. 잡아가지고 하나 갖다 드려야 되겠어. 씨. 아, 나 기가 막히네 이놈 닭.
남 얘기는 절대로 받아놓고 남 얘기는
뭐 그쪽 닭 두 마리만 좀 일로 쫓아줘. 여기로 지나가 버려. 일로 안 들어가고.
완전
와, 지금 내가 한 10분을 갔다가 여기서 못 나오게 만들겠어. 그리고 이중으로 또 저쪽에 담벼락 치고. 아, 씨, 이제 들어가네. 이제 들어가네. 이씨. 이제 한 마리는 못 들어와. 이제 죽든 살든 저 벼 있는 대로 숨어버렸어. 아, 나씨.
집어 던져 넣어놔. 이거 씨도 다 먹고 풀도 다 먹어요.
어떤 거? 어떤 거?
그거 발에 있는
이거?
그럼 풀씨 돌아다니면 풀씨만 다 먹고 씨는 안 나간대.
야, 기가 막히네. 씨.
한 번 댕기면은 계속 댕겨. 계속 나오고. 자기 개정신이라 그래도 자기 머리가 엄청
지금 닭 한 마리 분실해 버렸네.
날로 나오지 뭐. 이제 날로 나오고 날로 들어가고 그래.
그럴 때마다 한 마리씩 내가 잡아서 갖다 줄게. 어쩔 수 없지 뭐. 씨.
그러려면 또 다른 또 뭐.
아, 뭐 지금도 얘네가 사료를 얼마나 먹는데. 잘 됐다. 핑계 삼아서 잡는다. 이씨. 너희들이 먼저 시작했다. 아이, 귀중한 벼를 먹고 앉아있어. 아이고, 이런 씨.
야, 그 개 좀 잡아보, 개야? 야, 가서 좀 빨리 잡아봐라. 어? 이제부터 넌 매일 올 때마다. 어, 옳지. 이제 너 때문에도 안 나올 거야. 어? 쟤네들 나오면 물어라. 이거 꼬매야 돼. 이거 닭들이 열로 나와. 야, 씨. 꼬매야 돼. 끈 좀 갖고 와야 돼. 아이, 진짜로, 씨. 아, 곧 닭 한 마리 오고, 씨. 얌전히 숨어있네, 저거. 닭 한 마리 잃어버렸네. 에이. 야, 참, 기가 막히다. 이 문을 또 달아야 되네, 이제. 아이씨. 이게 쌍알이야, 쌍알. 요 큰 놈이. 응? 이거 봐. 또 두 개 들어갔잖아. 야, 먹어. 알이 두 개야. 지금 부화시키려고 그랬더니. 근데, 이것도 유정란이네. 그 지금 유정란으로 돌리고 있다니까. 그거는 두 마리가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두 마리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야, 계란처럼 안 보여야 돼. 안 그러면 진짜 계란을 깨부셔 버린다고. 아이, 참. 아이, 참. 아이고, 씨. 엄마, 개는 놔줘도 돼. 개는 절로 안 들어가. 내려놔. 개는 내려놔도 돼. 어? 그냥 놓자고, 씨. 개는 이쪽에서 사는데 내가 관리하려면 힘들어. 이제 넣어야 되겠어. 이거 켜라. 어라? 아이고, 씨. 일거리 만들었네, 또. 씨. 저 이제 안 잡혀, 이제. 오늘은.
그래도 저 닭은 얌전해. 야, 이제 그만 줘. 이제 안 돼. 네가 닭 한 마리씩 잡을 때마다 그날이 어머니 닭 드시는 날이다. 잡아라, 씨. 돌아다니는 닭은 네가 잡아. 아이씨, 개방해서 풀라 그랬더니 담벼락 좀 지으거나세. 지으거나세. 아, 부화기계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응? 아, 이거 순번대로 두면 안 되는데 이거. 응? 어이씨. 청계알 드시라 그래야지 어머니. 응? 물에 씻어서 하나 몸보신 하라고 해야지. 아이고 씨. 참 기가 막히다. 어머니가 또 저거 닭 정신 날카롭게 만들었네. 저거는 나를 따라다니는 닭인데 잡았으니. 저 닭은
이거 열십자로 안 매도 돼? 태풍 불어도 괜찮겠어?
이 닭은 나 따라다니는 닭인데 엄마가 제 닭 이제 도망가게 만들었어.
이거 열십자로 안 묶어도 안 날아가겠어?
냅둬봐.
밧줄로 한번 꽉 묶어.
나도 경험이야. 뭐 봐, 이거 지금 나온 거.
싫어, 안 먹어. 생간 안 먹어.
이거는 요건 부화시켜야지. 부화기계.
부활 며칠 있다 나온다고?
아, 진짜로 이놈의 닭들 그냥 씨.
약을 그 조그만 할 때
한 5일이면 이제 부화기 하나 와. 30개짜리. 13개짜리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일주일 후면 나와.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또 부화시킬 땐 시간이 안 지나가. 그럼 잘 됐지 뭐. 씨. 시간 빨리 지나가는 걸 부화기로 잡아보려고.
그거를 일주일을 우리 집에로 가져와서 저거 약 먹이고 길러야지. 조 먹이고. 그래, 그지. 그거 그때 잘못해 놓으면은.
아, 참 이놈의 닭들은 씨.
아이, 왜 바뀌는데.
아니 얘네야 쉬워. 물도 자동으로 들어가지. 사료도 뭐 씨.
그쵸. 이제 너를 풀어줄 테니까 닭 한 마리 돌아다니는 것 좀 네가 어떻게 해봐라. 어?
걔를 끌어놓을 거라고?
아니지. 왔을 때만 이렇게 풀어줬었는데 이 닭 때문에 못 풀어줬었지. 여기 자꾸 나를 핥길래 똑같이 물 만져가지고 얼굴 비벼줬더니 이제 안 하려네. 아이씨, 좀 그래야지. 뭐라? 너 나 찝었냐? 아, 요걸 메꿔야 되는데, 요 끈을 좀 매야 되는데. 씨. 아이씨, 닭 때문에 오늘 아주 그냥 별을 갖다가, 씨. 1년치 농사를 그냥, 하, 나 기가 막혀서. 너 앉아, 앉아, 앉아. 가만히 있어. 야, 너 땅콩 먹어볼래? 땅콩? 앉아, 앉아, 앉아. 야, 먹어봐. 안 먹어? 안 먹어? 발로 비볐어. 야, 발로 비벼놨어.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이거 지금. 안 먹네. 야, 일로 와. 일로 와. 다른 닭 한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씨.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밤에 비 왔었나? 왜 바깥에 물이 있지? 이제 수도 잠궈야 되겠다. 물 자동주입기. 물 잠궈버려야 되겠다. 물. 응? 물 잠궈야 되겠어. 저 끈으로 점 매고 물 공급시킬 필요가 없다. 이제 밸브 잠그고 타이머 오프. 아이, 오프 해놨네 내가. 저쪽도 잠가야지.
엄마, 그 먼데 갈 필요 없이 여기만 내리면 돼. 여기만 이렇게 두 개만 내리면 돼. 두 개.
큰 닭은 어떻게 큰 닭, 큰 작은 닭.
어? 뭐? 뭔 말이야?
닭이 나갔어 작은 닭은
그게 엄마가 지금 만진 닭이야.
이렇게 작아졌어?
그러니까 이상한 거야 지금.
아니야, 이거
여보세요? 예예예. 예예예. 부두 방전했던 분이시네. 야예예예. 아는 카센터를 갔는데. 예예예. 예예예. 뭐래요? 몇 암페어요? 0.05 이하여야 합격이거든요. 예. 0.3. 그러면 뭐 잔인하게 방전되는 거네. 그러면 나만 아는 배터리 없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얘기한 대로 그 사람이 견적을 세게 내면은 그 방전 차단 스위치 10,000원이면은 될 거를 갖다가 잘 판단하시라고요. 아니면 스패너 1,500원으로 풀르면 돈 하나 안 들어가는 거죠. 그죠? 지금은 일단 스패너 1,500원 주고 사셔가지고 해놓고 계세요. 지금 내가 어머니 모시고 농막에 와가지고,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뭐. 거기선 견적이 얼마 나오신 거예요? 그거는 마루타인 거고, 딱 어디에 문제입니다, 이것만 오디오만 갈면 됩니다, 이런 말도 아닌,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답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까 동호회에 가입해 가지고 제네시스 해서 요런 증세가 있어서 차단 스위치 달고 다니는데 누구 확실하게 뭐 갈아 가지고 바닥 스위치 찾으신 적 있습니까? 퓨즈 하나씩 뽑아보면 그 부위는 금세 찾는데, 아니 나는 주변 그분들 그냥 돈 안 깨지게 해군들도 그렇고 그 스위치 하나 달아주고 말아버려. 다 쓰는데 지장 없잖아요. 예, 예, 연락 주세요. 예. 얘도 꺼놔야지. 오프. 꺼놓고, 꺼놓고, 이거를 꺼놓고, 에이, 그냥 이어놔 버렸네. 이런 씨. 여기는 빼잖아. 이렇게. 그럼 이쪽도 빼는 걸로 만들어 놨어야지. 얘는 처음 작업해 놓은 거라 그래. 어쩔 수 없다. 야하이. 이 개가 나를 한네 하라 핥어. 잠깐만 꼬매고 이거 저쪽 갖다 놓고 이제 정화조 푸는 거 챙겨가지고 넘어가야지. 저거 좀 쩌매고. 대추.